유씨씨요? 그건 어떻게 해요?
개그 유씨씨가 될 것 같은데.
안 돼!
더 떨려요.
울렁거려요.
아까 뭐라고 하는 거 대답한 거야? 너네 둘 진짜 영광. 현란한 손놀림, 진지한 눈빛. 우리는 지금 유씨씨를 촬영 중입니다.
이거 아무래도 개그 유씨씨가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어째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다시 다시 이 차 시도, 이 차 시도.
삼 차 시도.
삼 차 시도.
동현이 형이 스무 번 넘게 치셨는데 손이 많이 안 풀리신 것 같아요.
힘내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싫어요.
처음에 치고 나서부터 머릿속이 하얘지고 주변이 다 검해지더니 피아노와 저만 있는 것 같았어요. 멤버들이 뭐 했는지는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런 게 보이지 않았어요.
아니 아무나 드세요. 맛있는 걸로 드세요.
땀은 분량을. <laughs> 죄송합니다.
첫 번째 시도.
첫 번째 시도.
나, 나, 나.
첫 번째, 첫 번째.
나.
첫 번째 시도.
이게 과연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 시도.
세 번.
과연 두 번째일까요?
파이팅!
파이팅!
와우! 드디어. 어, 목이 잠겼어.
아, 피아노 치셨는데 목이.
유씨씨 많이 봐주세요. 클릭 클릭.
여기는 우리의 안무 연습실.
자신 있는 포즈. 포즈. 오, 손끝, 손끝이 중요하다고.
춤추러 왔어요.
춤 유씨씨 준비하러 왔어요.
자신 있으세요?
자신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와요?
제가 찍을까요?
아, Let's go.
추면서, 추면서. Let's go.
음악 큐!
출발.
제가 좋아하는 곡이거든요. 동생들이 춘 곡이. 찍다 보니까 또 저도 신이 나서 막.
멋있다!
멋있다!
힘들다. 힘듦!
녹화가 안 됐어. 아, 안 돼! 안 돼! 너무 찍는데 열중하다 보니까 이 녹화 버튼을 까먹었어요.
한번 해보니까 몸 풀렸어요?
아니요.
네, 몸이요?
몸이 그냥 풀렸어요.
아, 잘 추더라. 준비됐지?
네!
노래 고!
드디어 유씨씨를 찍기 위해 갈고 닦은 우리 막내 라인의 숨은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Right about the time when they did skip the beat, that's when my shit hit the street. Shit gon' shake up, squads gon' break up, coats gon' get pulled, niggas gon' wake up.
우유가 눈물이 나.
와. <laughs> 촉촉이요. 처음에는 그렇게 해주시다가 바꾸시더라고요, 축축으로.
축축한 민호.
촉촉으로 해줘. <laughs> 일부러 흘리는 거예요.
민우사랑 공기청정기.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희 힘들지 않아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힘들네.
저도 쓰러지려고 해.
어리니까.
네, 그럼요.
네 번 더 해줘.
네 번, 네 번. 제일 어린데 몸은 늙었어요. <laughs> 어쩌다 아, 네.
아니다. 열심히 해.
네. 스타트.
고! 촬영은 잘한 것 같은데요. 솔직히 피아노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네. 이거 조회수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한 천 명만 봐주셔도.
누나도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누나가 오만 눌러주세요.
어, 오만, 오만. 오만. 누나도 오만.
여기는 강남의 한 녹음실. 형들의 유씨씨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타이틀곡이랑 후속 녹음한 곳이에요. 그래갖고 지금 다들 떨고 있는 거예요. 여기 홈 많이 났거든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래, 수고했어.
네, 수고했습니다.
어.
어,
맞췄어요. 어때요?
아, 조금 아쉬운데.
잘했어?
아, 녹음은 힘들어요. 다음 누구예요?
접니다.
됐어, 드릴게.
형, 저희 생각하면서 불러주세요.
너희?
<laughs>
산소 같은 너희?
예.
좀 아니지?
네.
그지?
헬륨가스.
시스타 선배님들. 네. 고생. 네가 해야지.
미션을 내려주신 시스타 누나들.
너도 안 되는구나 이거.
이 잔인한 고통 속에 내가 죽어가고 있잖아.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왜 그랬죠? 아, 근데
지혜 있네. 지혜 안 쳐나. 그럼 네가 일로 와. 저기 또
제가 마시라고요.
생각하는 척 하지
승현 누나한테 혼나요, 저희 누나.
어저께 시트콤 촬영하느라고 새벽까지 못 잤어요.
아, 잤어요? 누가 잤어요? 아, 상둥이들. 막내들 파워가 너무 센가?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형 죄송해요. <laughs> 형 눈.
난 너만 들이쉬면 다시 내뱉을 수 없어. 이 잔인한 고통 속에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땀나.
땀나서.
어, 완전 더워.
산소 같은 너, 난 너만 들이쉬면 다시 내뱉을 수 없어. 이 잔인한 고통 속에 내가 죽어가고 있잖아. 산소 같은 산소 같은 산소 같은 너, 산소 같은 산소 같은 산소 같은 너, 산소 같은 산소 같은 산소 같은 너, 산소 같은 산소 같은 산소 같은 너. 난 너의 boyfriend, 난 너의 boyfriend, 난 너의 girlfriend, 넌 나의 girlfriend.
끝났어요.
여기는 경기도의 뮤직비디오 촬영장. 새하얀 세트장이 마음에 쏙 듭니다.
세트 너무 이뻐요. 내일 오늘 근무만 일곱 시간이에요.
큰일 났어요.
파이팅! 파이팅!
땀 언제 또 닦지? <laughs>
본격적으로 시작된 뮤직비디오 촬영. 너무너무 예쁘지만 세트장 안이 너무너무 더워요.
너무 힘듭니다. 사우나. 오고 싶었던 사우나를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나 왜 거울왕자야?
난 자는 시간 빼고 거울 보고 있잖아.
자는 시간 빼고 어떻게? 나 지금 거울 보고 있었어? 말도 안 돼. 넌 그럼 땀 흘린, 넌 잠은, 자는 시간 빼고 땀 흘리냐? 그럼 땀왕자냐? 어? 말로만 듣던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경험자시잖아요.
그냥 저는 앉아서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는
앉아서 졸다 왔어요.
두 눈에 고인 눈물이 이별을 말했어.
되게 널널했었던 것 같은데. 아니요, 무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밑에가 카메라가 돌아가서요.
네, 저기 안에 돌아가요.
흔들려요, 이렇게.
저 무너지면 어떡하지?
닦은 거야? <laughs> 얘기해주지.
홍수 났어, 홍수 났어.
폭포, 폭포. 여기구나. 여기야, 여기. 다들 모여들기 시작했어.
우와.
민우는 여기서 사는 것 같아.
네.
제 전용이에요.
웃어. 윙크. 한 번 더. 윙크. 한쪽 눈만.
점수. 광민이 점수.
자,
하, 윙크 한쪽 눈 감고 입을 열어.
윙크가 잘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이렇게 입을 벌려.
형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카메라 봐.
아, 아,
웃어.
그건 그렇지.
카메라.
되잖아.
형 망, 아, <laughs> 민우도 윙크 잘하지 않나요?
이렇게. 걔, 걔는 걸그룹을 많이 따라해. 우린 보이그룹인데 말이야.
그죠?
걸그룹이 되게 생겼어.
한없이 쑥스러운 개인컷 촬영. 안 해본 사람은 정말 말을 마시라니까요.
얼굴에 경련이.
정연은 연필.
당황했죠. <laughs> 진짜 말 그대로. 이거.
엄마 용돈 좀 주세요. 이렇게 손 올리지 말고 얼굴 베베 꼬면서 뭐 돈 주세요. 만 원만. 돈 필요해요.
카리스, 카리스마.
돈 달라는 표정. 카리스마. 돈 달라는 표정.
너무 어렸어요. <laughs>
드디어 마지막 컷 촬영.
여기는 홍대 근처의 한 카페. 유씨씨를 올리려고 모여 앉았는데요.
전 세계로 나가는 거야 이거?
어, 형 건데요 그거?
제목 추천 받을게. 피아노는 내가 짱이야. <laughs> 비밀스런 비밀 하면은 낚인다고. 동현이의 비밀. 열심히 했으니 여섯 번씩 봐주세요. 뿅! 댄스를 올려보자.
민달팽이로 생겼어요. 마음에 들긴 들어요.
근데 니네 왜 민달팽이야?
민 씨가 세 명.
그거 확정된 거 아니죠? 민달팽이 좀 그렇지 않나요?
민 트리오가 어때? 삼민.
삼민.
안녕 삼민아.
보이프렌드 세븐틴.
오 세븐틴. 어? 시스타 나인틴.
이렇게 정리하고 다 됐어.
깔끔한데요?
백 퍼센트 처리 완료. 어? 문자 왔다. 설마.
반갑습니다. 미션 요정 시스타 나인틴의 효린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해야 될 두 번째 미션을 알려드릴게요. 보이프렌드 여러분, 지금부터 팬미팅 비용을 스스로 마련하세요.
예?
오늘 하루 아르바이트를 성공적으로 마치면 미션 성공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이 있기를 바랄게요.
무슨 아르바이트 하는데?
팬미팅 비용을 아르바이트로 벌라고?
아르바이트.
아, 아르바이트. 빨리 나가서 병 모으고 빨리 모으고.
형이 휴대폰 꺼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잘할 수 있어. 어렵지 않을 거야.
뭐 클릭만 하면 되지.
빵긋빵긋 웃기만 하면 돼. 또 서빙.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미소가 중요하다고. 고!
병 안 좋아서 제일 다행이야.
아침부터 꽃단장 중인 멤버들. 오늘은 바로바로 저희의 데뷔날입니다.
얼굴 많이 부었어요?
아, 아. 나 그렇게 눌러서 이렇게 됐어.
엄청 아픈데?
붓기를 빼야지.
우와. 떨리네요. 너무 과분해지는. 어. 얼굴 빨개졌다. 완전 빨개진다.
와우.
드디어 스튜디오로 향하는 우리들.
안녕하세요. I'm your
boyfriend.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긴장한 티 많이 나나요?
무대 보니까 더 떨려요.
어, 큰일 났어.
울렁거려요.
나만 떠는 게 아니구나. 저희 안무쌤이에요.
안녕하세요. M!Pick?
떨리는, 떨리는 저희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잘할 거예요. 얘만 잘하면.
깔창 얼마 낀 거야?
마운트 마운트.
저 안 꼈어요, 깔창.
저도요.
저도요.
너 안 꼈다고?
저도 안 꼈어요.
이민호, 이민호가 제일 많이 꼈어.
이민호는 없기 때문에 전 안 꼈습니다.
팬이 몇 명이나 왔을까요?
많이 와주셔야죠.
오시면 저희가 빵긋빵긋 웃어드리겠습니다.
꼭 와주세요.
빵긋빵긋.
사랑의 총알도 날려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이게 안 했는데 땀난다. 네. 조명이 너무 뜨거워요.
긴장됐어요.
생각했던 거랑 무대 또 직접 서보는 거랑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결코 쉽지 않네요.
계속 흐르고 있어요. 조금 조절해봤어요. 원래는 열심히 하는데 누님들을 위해서 숨어있는 모습 이렇게.
저희가 네 번 했죠? 리허설을. 음, 그래서 이제 긴장이 덜 될 것 같아요.
아, 미칠 것 같네요. 정말.
하나, 둘, 셋. 보이프렌드 화이팅! 가자.
화이팅.
가자.
완전 힘들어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맞아, 샤워 좀.
샤워? 샤워? 샤워 할 거야, 샤워. 샤워 누구야? 샤워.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뭐야, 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요, 이렇게요.
빨리 샤워해, 들어가.
아, 아깝다. 저, 저기, 저기 끄는 게 아니에요. 큰일 났네. 안 꺼져요.
안 꺼진다고?
네. <laughs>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요.
땡기면 안 돼요?
어! 왜 꺼져요?
자동이요.
내가 와서 그래.
에이.
맞지, 민우야?
그쵸? 다행이야.
민우 어디 갔어?
이거 일, 십 초 안에 꺼진 거죠.
네.
<laughs>
이거는 저희 인트로 무대예요.
Let's get it started.
Let's get it started. Started?
Started. 그냥 인트로 무대입니다.
Check this boys out. You guys don't got I guarantee this is boyfriend. 역시나 아쉬운 무대였어요. 더 잘할 수 있어요. 생방송 생방송 때 이제 터트려야죠.
광민아 모니터 했어? 모니터 했어? 너네 둘이 틀렸는데 너네 둘이 똑같아.
그래? 그러니까 내일 보니까 어, 잘하네 이러고 있었는데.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거. 둘만 틀렸는데 둘이 똑같이 틀렸어요. 항상 그래요.
아 여기 제대로 까졌어요. 너무 아파요. 이거 어떡하지? 아크릴판에다가 무릎 대고 돌아갔고. 아 너무 아파.
아플 텐데 저거?
화상처럼 됐네. <laughs> 더 어떻게 붙여? 걷어야 될 것 같아. 야, 야, 하지마, 만지지 마.
이 사람은 어떻게 생긴 것 같나요?
어.
너무 잘 나온 거 아닌가요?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비밀이에요.
어휴, 저희한테만 살짝 얘기해 보시죠. 아.
바지도 꼬맸고.
오, 뭐 싸웠나요?
네. 무대에서 살짝 싸웠어요.
오,
오, 진짜 괜찮아, 진짜, 진짜 괜찮아?
이것만
가사 나온다, 가사 나온다.
오.
신기해요.
다시 살려줘.
나오면 안 되는.
영민아, 그때 많이 나가면 안 돼. 마지막 푹 내려가기 전에 네가 많이 나갔다 들어오니까 맨날 늦잖아. 거기. 거기 나가면 줄도 깨지고 네가 박자도 밀리니까 나가면 안 돼 절대로.
어.
민우군이 얘기한 거 어딘지 알아요?
네, 알죠. 이제.
확실히 알아요?
네. 여기?
아니 그거 하고서 쿵 딱딱딱 one two three. 아까 뭐라고 한 거 대답한 거야? 왜 이래서 진짜 너네 둘 진짜 영광.
아니 나는 이거 이거 말하는 줄 알았지 이거.
내가 제명이 못 살아. 이제 광민이를 만나러 가볼까요? <laughs> 조광민!
아 여기라고? 어딘지 모르겠어.
공방을 하러 갑니다. Can you feel my heartbeat?
파이팅!
어느 부분인지 기억하세요?
잠시만요.
사랑합니다.
고마워.
긴장감 속에 시작된 생방송 무대.
소시지 빵점. <laughs>
점점.
몽고 반점?
몽고 반점.
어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긴장해서 그래요. 부담 갖고 하니까 서로서로 잘하더라고요.
우리 하는 스튜디오. 실수를 한 광민이와 마음이 무거운 저. 다음 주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다음 주도 봐주실 거죠? 뿅!
뭐지 걸음?
난 원산지 불분명한 건 안 쓴다 그랬잖아.
입술에 크림 묻히고 모르는 척하더라. 더럽게.
저를 좋아하세요?
또.